지란지교데이터는 개인정보 등 중요 데이터가 유효 노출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데이터 보호 전문 기업입니다. 지란지교데이터는 이천이십이 년 정보통신 분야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며 최고의 정보보안 소프트웨어 기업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. 지란지교데이터의 데이터 및 개인정보 보호 솔루션 필터 시리즈는 피씨 필터, 웹필터, 서버 필터, 아이디 필터 등 네 가지 솔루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지란지교데이터는 자유로운 출퇴근 제도와 카페테리아 조성 등 업무 능률을 높이기 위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노력으로 가족 친화 우수기업, 미래 성과 공유기업, 근무혁신 우수기업 등으로 지정됐습니다. 데이터 보호 전문기업, 지란지교데이터.